아, 보치포치님 들어오셨네, 아까 전에. 아, 그리고 보수님도 들어오셨네요. 네. 제 목소리가 많이 안 좋아가지고 지금 말을 잘 못하겠습니다. 예. 어제 비 맞고 하다 보니까 <clears throat> 목소리도 잘 안 나옵니다. 예. 내일 병원 가봐야 되겠죠? 내일 또 병원 가가지고 또 감기약도 받고 해야 되겠죠? 아, 목소리가 지금 안 나와요. <laughs> 여러분들 안 나오지만 그래도 어제 열심히 같이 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clears throat> 내일 병원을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내일 병원을 가보고 감기 걸린 것 같아요. 예. 감기도 걸렸고 어제도 좀 약간 춥긴 했습니다. 예. 춥기도 했고 그렇기 때문에 다들 감기 조심하세요. 예, 여러분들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요즘 한기가 좀 날씨 때문에 또 감기 걸린 사람들 많아요. 예, 그래서 그 때문에 <clears throat> 감기 조심하시고요. 저는 지금 목소리가 나왔다 안 나왔다가 하기 때문에 방송을 많이 못할 것 같아요, 오늘은. 예, 그래서 오늘은 방송 많이 못하지만 그래도 <clears throat> 그냥 제가 말을 하고 싶어도 계속 목소리가 안 나오는 상태고 하다 보니까 감기가 걸렸습니다. 결국에는 어제 비를 맞으면서 행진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감기가 걸렸습니다. 예. 나아질 때 나아져야 되는데 내일 병원 가보면 나아지겠죠. 여러분들, 예. 감기 조심하세요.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그리고 옷 따뜻하게 입고 다니세요. 예, 저는 어제 긴 옷, 분홍색 옷을 입고 갔다가 그냥 너무 더워가지고 저는 이제 옷을 벗었는데 밤에 비가 올 줄 몰랐죠. 밤에 비가 올 줄도 몰랐는데 비가 와가지고 비를 맞으면서 행진을 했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비를 맞으면서 행진을 했는데 결국엔 감기를 걸렸습니다. 반팔 입고 했고, 그리고 비를 맞으니까 감기가 걸리게 됐고 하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예, 여러분들 암튼 간에 감기 조심하시고 목 보호도 좀 잘하시고 그리고 컨디션 잘 유지하시고 항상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네, 제 방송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목소리가 더 나오면 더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목소리가 지금 안 나오는 상태여가지고 그래서 방송은 여기까지만 하고 종료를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항상 건강이 최고이기 때문에 건강 유지하시고요. 컨디션 잘 챙기시고요. 항상 건강하세요. 그러면 아, 퍼지님 멸공입니다. 네, 멸공. 퍼지님 멸공. 네, 안녕하세요. 초코퍼지님 멸공입니다. 네. <clears throat> 아침은 드셨나요? 예, 아침은 드셨나요, 다들? 저는 아침을 안 먹고 점심을 아점에서 먹는 편이어가지고 일단은 커피랑 배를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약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예. 아, 어제 다들 같이 와주시는 분들 같이 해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그리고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퍼지님도 감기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모든 사람들 다 감기 조심하세요. 예. 목소리가 안 나와요, 지금. <laughs> 감기 걸려가지고. 예. 아, 일단 저는 다들 건강 잘 챙기시고 유지하세요. 오늘 방송 여기까지만 할게요. 목소리가 많이 안 나오기 때문에 방송 더 못할 것 같습니다. 예. 다들 이해해 주시길 바라고요. 네. 목소리 나아지고 나서 방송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즐거운 하루 되세요. 안녕, 빠빠이. 빠빠이. <clears throat>